그런데 이러한 카레닌의 행동을 보면 또 그것이 나름에서 카레닌이 안나를 사랑하는 방식이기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사회적 평판을 염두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부인의 불륜 사실을 알고도 용서를 했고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면 모든 것을 없던 것으로 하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완전히 가식적이기만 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남편의 차분하고 이성적인 용서가 더욱 가증스럽게 보였고 남편을 더 증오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감정이라는 것은 이성적 계산에 묶이지 않고 오히려 이성적 모습 때문에 역으로 감정의 격정에 더 큰 불을 지르기도 합니다. 특히나 아들을 전면에 내세워서 위협을 가하는 것을 보면서 더더욱 그를 경멸합니다. 하지만 안나는 자신의 아들마저 버리고 떠나겠다는 큰 결심을 하고 브론스키에게 갑니다. 이제 남은 것은 브론스키와의 사랑밖에 없고 그 사랑만 있다면 자신이 버린 모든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편 두 사람의 추문은 이제 더 이상의 비밀이 아니었기에 공공연하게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고 결국 안나는 상류 사교계에서 암묵적으로 배제되고 추방됩니다. 조금이라도 자신의 품위에 손상을 입히고 싶지 않았던 여자들은 절대 안나와 같은 자리에서 대화하거나 겸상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둘만의 사랑만 있다면 남편도 버리고 자식도 버리고 사교계도 버릴 수 있다고 생각했던 안나였지만 정작 브론스키가 안나에게 조금씩 싫증을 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안나가 남편과 자식을 떠나오기 전에는 안나의 모든 일상생활에 대한 책임은 남편인 카레닌에게 있었습니다. 이에 비해 브론스키는 안나와 달콤한 사랑의 열매만 향유하면 됐습니다. 그래서 브론스키는 누군가를 온전히 100% 책임지는 것의 부담감이 얼마나 큰지 인식하거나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안나가 모든 것을 버리고 자신에게 오자 현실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브론스키는 나쁜 남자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자신의 명예와 사회적 위치, 주변의 관계 등을 다 버리고 온전히 사랑에만 올인할 수 있는 남자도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브론스키의 일반적 남자들과 같은 보통의 사고방식을 가진 모습이 오히려 그가 나쁜 남자로 묘사되는 것보다 더욱 상황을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브론스키는 사랑만 존재하던 달콤한 격정의 시간을 지나 비로소 자신도 모든 것을 버릴 각오로 안나를 책임져야 하는 선택의 순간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브론스키는 주춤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주춤함에 불안감을 느낀 안나는 더욱 브론스키에게 집착하고 예민한 반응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안나의 반응은 브론스키의 마음을 더욱 멀어지게 만듭니다. 특히나 안나는 브론스키의 딸을 임신해서 낳게 되는데 그 모든 과정에서 브론스키는 과거의 사랑스러웠던 안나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고 불행한 미래와 본인 인생의 자유의 억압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관계는 악화됐고 결국은 모든 상황에 대해 절망감만 남은 안나가 최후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브론스키를 처음 만났던 모스크바 기차역에서 투신하여 자살한 것이었습니다. 열차와 충돌하기 직전 안나는 다시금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면서 강한 생존의 욕구를 느끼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격정적 사랑의 감정을 통해서 잠깐의 화려한 꽃을 피웠지만 화려했던 꽃이었던 만큼 그 추락은 초라했고 주변으로 슬픔과 찝찝한 여운만 남겼습니다. 안나 정도의 이성적 판단력이라면 불륜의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알면서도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이 또 어쩌면 인간의 특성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그런데 안나와 브론스키의 비상식적인 사랑 말고 조금은 덜 화려하지만 상식적인 사랑의 모습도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레빈과 키티의 사랑이었습니다. 키티는 안나의 올케의 동생입니다. 그녀는 브론스키를 사랑했지만 브론스키가 안나를 선택하면서 좌절하게 됩니다. 레빈은 또한 키티를 사랑했지만 키티가 브론스키를 사랑하는 것 때문에 처음에 키티의 허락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브론스키와 안나가 사랑에 빠지면서 두 사람은 다시 서로를 바라보게 됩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격정은 없었지만 정직함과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이는 관계의 지속과 안정을 위한 절제와 노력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주인공은 안나와 브론스키이지만 정작 톨스토이가 지향하는 바는 레빈과 키티였던 것 같습니다.
안나와 브론스키의 사랑은 무언가 아름답다기보다는 계속 육체적 욕망에만 머무는 듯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키티와 레빈은 육체적 욕망의 뜨거움은 부족했지만 무언가 평범하지만 온화하면서 깊은 신뢰의 소통이 함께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는 아마도 안나와 브론스키는 서로가 서로에게 완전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항시 각자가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었을 것이고, 키티와 레빈은 서로에 대한 완전한 믿음이 있었기에 상대방의 행동이 예측 가능하여 안정감을 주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책을 읽고 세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 이 소설은 단지 불륜에 대한 소설이 아니라 금기에 대한 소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굳이 불륜이 아니더라도 많은 금기에 둘러싸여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금기를 깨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할 권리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따라서 자신이 행복할 수 있는 그 어떤 선택에 대해서도 일단 그 한 개인만 놓고 볼 때에는 정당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다른 사람의 행복 추구와 상치될 때 문제가 생깁니다. 다른 사람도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금기라는 것은 어쩌면 맹목적으로 복종해야 하는 관습적 규율이 아니라 개인의 행복과 타인의 행복을 균형 잡기 위한 마지막 마지노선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소설의 소재가 된 불륜을 비롯한 어떤 금기를 깨는 것은 그것을 통해 주변의 다른 사람의 행복을 침해하게 될 때 나쁜 선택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과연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을까에 관한 생각입니다. 사랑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 사람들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갖고자 합니다. 불륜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륜이 많은 영화나 드라마 등의 이야기거리 소재로 남아있는 이유는 처음에도 언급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내면 속에 그러한 욕망이 어느 정도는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드라마 속에서는 결혼은 결혼대로 유지하면서 불륜은 불륜대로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영원히 양립할 수 없기도 합니다. 결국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가 옵니다. 그런데 이미 금기의 선을 넘은 후에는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주홍글씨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가정으로 다시 돌아와도 가족들은 영원히 그 사람을 불신의 시선으로 보게 됩니다. 안나처럼 가정을 버리고 떠나면 결국 안나처럼 자살까지는 아니어도 그에 준하는 고통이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미 저질러진 행동 뒤에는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잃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애초부터 그것을 각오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금기를 깨는 시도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순간의 행복을 살아야 하는지 지속적 행복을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생각입니다. 두 번째 생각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안나와 브론스키 같은 순간적 행복과 키티와 레빈 같은 영원한 행복을 다 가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순간적 행복은 심장을 바쁘게 뛰게 합니다. 바쁘게 뛰는 심장은 순간적으로 많은 에너지를 소진시키기 때문에 그 상태를 영원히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한편 에너지를 조금씩 나누어 쓰면서 심장을 천천히 뛰게 하면 강렬한 순간의 행복은 없지만 지속적인 평범한 행복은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순간의 행복과 지속적 행복은 양립할 수 없고 둘 중의 하나의 선택만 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지속적 행복을 선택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순간의 행복을 추구하면서 급하게 심장을 뛰게 하면 보통 신중하지 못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 피해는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안나의 선택으로 안나의 아들과 카레닌의 인생도 큰 피해를 입었고 브론스키뿐만 아니라 그 사이에서 태어난 새로운 딸, 나아가 안나 자신까지도 모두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순간의 행복을 위해 사는 것은 개인만을 놓고 보든 그 개인의 주변까지 아울러서 보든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인간은 혼자 살 수 없고 더불어 살아야 하는 숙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금기의 틀, 관습의 틀, 법의 틀 속에서 균형을 잡으면서 살아가는 게 옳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균형 잡힌 삶이 한쪽으로 치우친 삶보다 오히려 더 어렵기도 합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절제하고 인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진정 새로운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순리적으로 기존의 관계를 잘 매듭짓고 새로운 사랑의 관계로 넘어가는 것이 좀 더 성숙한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기존의 관계를 정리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그 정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결국 그 다음의 새로운 사랑의 관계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더 큰 혼돈 속에 빠져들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선택이 아닌 필수일 것입니다.